고맙습니다. 아, M자 한번 할게요 진짜로. 너희는 뭐 물티슈로 세수를 안 하네 둘 다. 이십만까지 가는 게 진짜 오래 걸렸어요. 사실 오르락 내리락 했다가 한번 또 잘 될 때 또 제가 또 삼 년 동안 또 휴식을 취했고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또 이렇게 또 구독자도 빨리 오르고 이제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 형님들 다 잊어주시고 지금 모습만 보고 이제 형님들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진짜로 마음먹기가 쉽지 않았어요. 사실 유튜브도 그렇고 아프리카티비도 그렇고 진짜 나는 힘들었거든. 관심을 받다가 관심이 없어지는 게 정말 고통스러웠어. 고통스러웠고 시작하기가 정말 어려웠는데 친구들도 있으니까 도움을 많이 받아서 또 이렇게 시작을 해서 열심히 하니까 형님들 많이 또 구독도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진짜로. 근데 오늘 뭐 파티하려고 했는데 일단 뭐 뒤풀이 밥부터 먹어야지. 잘 되는 모습 보니까 기분 좋아요. 나도 좋아요. 딸락딸락이에요. 그래도 문고삼은 안 변한다 문찬 하시는데 문고 삼십칠로 바꿔라. 뒤질래?
노래 수익 분배 우회됩니까 하는데
일단 저작권이 저한테 있어가지고 제가 월급 주는 개념으로다가 친구들한테 이제 월급 줄 것 같은데 그냥 먹고 째려고요.
솔직하다 문자.
큰 뭔가 큰 돈 될 것 같아가지고. 그럼 네가 그럼 네가 오늘 고기 사면 내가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.
니랑 내랑 째자.
소고기 먹자 소고기.
자들 것 같기도 하고 살짝.
어? 문찬이는 맨날 얻어먹냐고? 저 맨날 사는데요 제가? 내가 우리 중에서 돈을 제일 많이 써. 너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부모님 욕을 할 수밖에 없어. 뒤질래? 반갑습니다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사장님 여기 맛있습니까? 사장님 어떻게 먹을까요? 싼 거 먹고 싶어요. 저희 세트 먹을까요?
됐다. 양껏 먹자 오늘.
이 친구가 유튜브 이십만 찍었거든요.
네.
구독자 이십만. 이 동네에서 대장입니다. 좀 많이 주세요 사장님.
사장님 저 가능하면은 뭐 음료수 서비스 하나 주세요.
먹이 오빠 요즘 잘생겨진 건가 내 눈이 미친 건가 하시는데 미친 것 같습니다.
나도 인물 안 돼.
그만 그만.
위대한 복싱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부모님한테 한번 물어보고.
이게 한우, 요 갈비살, 요거는 안창살.
어.
네.
어.
시작해볼까?
어 시작하자 시작하자.
야, 이, 임마 뭐하노?
왜 왜 왜 왜?
뭐하노 임마 이거 진짜로.
왜 왜?
됐다 이제 디비라.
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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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
그래 그래 물어 물어 물어.
뭐 육회가
아 이래 먹는 거다.
물어 빨리 물어.
아니다.
어.
어 근데 너무 뜨거운데?
저 너무 너무 뜨겁다.
야한타 우리 체온이 백 도인데.
이 정도면 올리자, 이 정도면 올리자. 누가 소고기를 한 방에 다 올리노 임마. 대표 삼겹살인 줄 아나.
어, 야 맛있네. 어, 맛은 있네.
별풍선 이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이고 말자 이백 개 아닙니다.
오빠 저도 많이 주고 싶은데 이것 부위 안됩니다.
고맙습니다.
어, 저 뭐야?
아 말자 이백 개 고맙다.
냉이나물 쫙 몸에 좋은 거 딱 넣어 넣어가지고 소금맛 쫙 느끼게 한 좀 다음에 소금 칙칙 해가지고 입소.
그 쌈 제가 먹을게요.
사무실 직원들 핸드폰 모두 구독했습니다. 아유 고맙다. 뭐 이런 게 뭐가 중요하냐.
그래.
구독해줬다는 게 구독자 아니냐.
의리야 정 아이가.
변함없다. 범죄자든 뭐 불법쟁이든 부자든 구독자는 다 구독자다.
뭐 뭐.
창국 형님 매니저라고? 우리 아빠는 혼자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 매니저가 왜 있노 임마. 새끼 보남마.
아 M자 한번 할게요 진짜로.
그래서 내가 그냥 갔다 오잖아.
태웅 얘라 안 멀잖아.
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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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야 너희들 여사가 어색해 보이는데?
아니다. 우리 불알아 아이가.
불알 닮은 거랑 불알 친구랑은 다른 건데, 불알 친구가 불알 닮은 친구가 아니고 이제 두 쪽밖에 없는 그런 친구다, 이런 치, 이런 느낌이거든.
사장님 물티슈 좀 주실 수 있나요? 물티슈 네.
사장님 아울러 음료수도 하나 주세요. 환타로 부탁드릴게요. 너희는 뭐 물티슈로 세수를 안 하네 둘 다.
덥다 아이가.
사장님 얼마입니까?
잠시만요. 십만 육천오백 원.
십만 육천오백 원요? 아 여기 있어봐. 차에.
문찬이 기념으로 제가 살게.
아이 됐다 햄버거 내가 할게.
니랑 나랑 반반했다 하자.
아이.
아이 빨리.
어? 야 누가 했어?
네, 고맙습니다.
야, 햄버거가 있어요? 그것도 하나도 안 고마운데 내가 해도 되는데.
사장님 다시 취소 좀 해주세요.
됐다 임마. 아이스 초코 세 개 주실래요? 사이즈 시원한 걸로 주세요.
야 너희 친형 그 뭐 문찬이 그거 나왔대.
야 너희 친형이랑 너희 아버지 싸움 누가 이겨?
그거 막 그래야 되노. 친형이면 나도 뭐 친형이랑 맞, 맞추던가. 갑자기 우리 아빠가 왜 나오노?
닌 형이 없다 이가.
뭐 아빠 보고 있어. 아빠가 네 방송 좋아해. 맨날 봐. 지금도 보고 있어.
아 죄송합니다.
아니 근데 맞잖아 했는데.
아 죄송합니다. 현피 안 가자고? 너가 엄마랑 또 미안하면은 별풍선 천 개 충전하고 와라. 블랙리스트 하기 전에. 느개미?
뭐 흰개미 뭐 이런 다른 종류가.
야 그거 어떤 개미고?
이건 무슨 개미야?
뒤질래? <laughs> 아유 서로 물고 뜯는 인간 사회 리액션이었습니다.
아유. 에?
여기 들어가도 된다.
민심이 안 좋다 간다 임마.
아니라니까. 이거 비 오는데 너희 들어가라.
오늘 명수 아이가.
앞머리 올려도 내려왔노 오히려.